테슬라와 비트코인, 그냥 자동차 회사와 코인? 아닙니다. 두 개는 깊게 연결돼 있습니다. 2021년 테슬라는 회사 자산 중 약 15억 달러를 비트코인으로 매수했습니다. 그때 시장이 충격받았죠. 자동차 회사가 왜 비트코인을 사? 일론 머스크가 말했습니다. 현금은 가치가 줄지만 비트코인은 희소하다. 결국 테슬라도 마이크로스트래티지처럼 비트코인을 일종의 디지털 금고로 활용한 겁니다. 그리고 한동안은 테슬라 차량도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중단했지만 핵심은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는 점입니다. 그 이후에도 테슬라는 비트코인 일부를 팔았다가 다시 보유하기도 했습니다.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기업 자산 전략의 한 부분으로 가져가는 거죠. 결론. 부자 개인뿐 아니라 부자 기업도 비트코인을 미래 자산으로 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글로벌 기업도 선택한 비트코인, 당신은 아직도 고민 중이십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비트코인 투자 마인드, 부자들의 습관 함께 배워가시죠.